자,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은 대원미디어에서 저한테 박스가 왔는데, 여기 안에 제가 생각해 진지한 강님이, 아, 진지한 강, 거, 진지한 영, 아, 까, 까먹었다. 스트럭처 그때 세 개 산 거 나와 있는데, 카카오 스토리에 이렇게 보시면 유희왕 오피셜 카드 게임이 있어요. 유희왕 오피셜 카드 게임에 이렇게 카카오 스토리 까시고 한번 보시면은 진지한 강림 출시기념 이벤트가 있었어요. 이벤트가 있었는데 제가 이제 뽑혔거든요. 여기 이환웅이라 적혀있는데 뽑혀가지고 일단은 네, 아 정말 기분이 좋다. 일단은 이렇게 택배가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주소는 다 제가 뜯었고요. 한번 뭐가 들어있는지, 아 한번 진지한 강림 그거 스트럭처 덱 하나 들어있을 거예요. 그럼 네 개는 아티팩트하고 맞출까 그러면? 어? 아티팩트하고 맞춰야 되겠다. 이렇게 빨리 올 줄 몰랐는데. 자, 일단은 이렇게 진지한 강림 하고, 어, 쉴드도 있네. 자, 이렇게 대원미디어에서 네, 왔습니다. 네, 일단은 이러, 저번에 진지한 강림 뜯었으니까 이번에 안 뜯을 때, 안 뜯을게요. 자, 일단은 네, 쉴드부터 먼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그래도 쉴드 따로 사려고 했었는데 가가가맨 이었나? 가가 매지션인가? 와. 어, 이게 여기에 Not for sale이라 적혀있는데 이거 안 파는 거 아니에요? 파는 용도가 아니다 이 뜻 아닌가? 일단은 이렇게, 아 이거 포커스가 왜 이렇게 안 맞춰지지? 일단은 이렇게 쉴드가 몇 장인지는 제가 세봐야 할 것 같고요. 일단 그냥 뜯을까? 아 그냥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탭이 보이네. 제가 찍는 모습. 자, 일단은 이렇게 네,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고, 일단 대원미디어에서 보내주신 거 정말 가-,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아마 내일쯤에 어, 윙레이더스하고 박스 다 찍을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럼 윙레이더스 박스하고 그 다음에 다른, 제가 일단은 어, 레거시 오브 밸리언트를 사려고 하는데, 일단은 충옥마 제가 제, 제왕을 섞을까 아니면 브릴리언트를 섞을까, 제가 아티팩트 충옥마 핸드 덱을 만들고 또 아티팩트하고 또 뭘 섞으려고 하는데, 제왕을 섞을까 아니면은 브릴리언트를 섞을까라고 생각하, 생각 중이었는데, 일단은 근데 이거 한 장씩으로 모자라니까 또 한 장씩 더 사야 되겠죠.
네, 일단 이렇게 방송 마치도록 하겠고요. 일단, 자, 오늘은 대원미디어 박스, 네, 대원미디어에서 온 박스 개봉기였습니다. 네, 정말 가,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조닥, 구독과 좋아요, 네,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학교에 오는데 바로 박스, 그거, 택배가 와 있어서 바로 방송 찍는 거예요.